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여수시와 순천시의 인구 격차가 이천 명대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행정안전부 통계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여수시 인구는 이십팔만 이천팔백여 명, 순천시 인구는 이십팔만 삼백여 명으로 두 지역의 인구 격차가 이천사백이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말부터 올해 이월 사이에 여수 지역 인구는 사백팔십칠 명 감소한 반면 순천 지역 인구는 천네 명이 증가해 새해 들어서도 인구 증감에 따른 두 지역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순천시가 정원 박람회 참가 국가들과 축제를 통한 국제교류를 이어갑니다. 순천시는 국가정원 운영 오 주년에 맞춰 오월 십일부터 보름여 동안 정원 박람회에 참가했던 열세 개 나라의 관계자들을 초청해 축제와 판매장을 운영하는 등 해당 국가들과 교류 활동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순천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순천 방문의 해 홍보와 국가정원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 일본 수학여행단 유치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전라남도에 따르면 오는 이십육일부터 나흘 동안 일본 관서 지역의 민족학교 교사 등 마흔세 명의 오사카 한국교육원 연수단이 전남 문화관광자원 답사에 나설 예정입니다. 전남도는 이번 답사에서 한국의 근대 역사는 물론 전통문화를 체험하고 느낀 의견을 수렴해 일본의 민족학교 수학여행단과 재일교포 어린이 캠프 등, 캠프 등을 적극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봄 기운이 완연해지면서 남도 곳곳에서는 봄꽃들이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바다에는 동백꽃이, 산에는 산수유가 절경을 이뤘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울창한 동백숲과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전남 여수의 명소 오동도. 추위와 매서운 바닷바람이 견디며 서서히 피어나기 시작한 동백꽃은 봄이 다가오면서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푸른 잎사귀에 질세라 여기저기서 크고 붉은 꽃망울을 터뜨립니다. 상춘객들은 동백나무로 둘러싸인 산책길을 걸으며 봄 기운을 온몸으로 느껴봅니다.
모처럼 여수 놀러와서 동백꽃도 보고 또 바다도 보니까 정말 기분도 좋고 마음도 상쾌하고 힐링 여행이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아요.
지리산 자락은 물감을 흩뿌린 듯 노란빛으로 곱게 물들었습니다. 봄이 성큼 다가오면서 산수유꽃이 만개했습니다. 산수유꽃이 가지마다 앙증맞게 피어 있습니다.
직박구리는 산수유 꽃 사이를 넘나들며 봄노래를 지저귀입니다.
정말 너무 기분 좋고요. 너무 예쁘고 정말 환상이에요. 너무 예뻐요. 예뻐요.
영원 불변의 사랑이라는 산수유의 꽃말을 따라 사랑하는 가족들과 연인들은 소중한 순간을 연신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산다고 너무 바삐 살았는데 어, 보니까 꽃 보니까 어, 새로 돌아가고 싶으면은 더 열심히 살고 싶고 꽃처럼 아름답게 살고 싶고 아내 사랑하고 싶어요.
지난 겨울 유난히 따뜻했습니다. 그래서 봄꽃도 작년보다 열흘가량 일찍 꽃망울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
전라남도가 수산업의 대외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수산 양식시설 현대화 자금으로 올해 이백오십삼억 원을 융자 지원합니다. 전라남도는 이에 따라 융자 팔십 퍼센트와 자부담 이십 퍼센트, 삼 년 거치 칠 년 분할 상환 조건에 이자율 일 퍼센트대 초저리로 자금을 지원하게 되며 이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양식업이 본격화되면서 초창기 양식시설이 이십 년 이상 노후화된 데 따른 생산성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전남도는 특히 양식어업 현장이 고된 노동 환경으로 인력난에 직면해왔다며 현대식 수조와 자동 급이시설, 산소 자동 점검장치 등 양식시설의 현대화를 통해 생산성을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민들이 교육정책 수립에 참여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마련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남도교육청은 기존 미래교육위원회의 위상을 높이고 기능을 구체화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교육참여위원회 설치 및 운영 조례안이 도의회에서 의결돼 앞으로 다양한 의견을 교육정책에 반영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전남교육참여위원회는 학생과 학부모 등 삼십 명 이내로 구성되며 정기회와 임시회 등을 통해 나온 의견들을 교육청에 전달하게 됩니다. 지방 의원들의 해외 연수를 두고 외유성과 투명성 등 그동안 잡음이 많았는데요. 목포시의회가 앞으로 외유성 해외 연수는 사실상 불가능하도록 한 내용을 담은 조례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올 초 경북 예천군 의원들이 해외 연수를 갔다 가이드를 폭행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여성 접대부를 요구하는 등 물의를 빚은 일부 군의원들은 제명됐습니다. 여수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가 지난해 시월 해외 연수를 다녀온 뒤 내놓은 보고서. 여행사 등에서 내용을 받거나 신문 기사를 요약한 것이 상당 부분입니다. 그동안 지방의원들의 해외 연수는 외유성 일정이 많거나 사후 보고서가 허술해 논란이 많았습니다.
인터넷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인용하려면 굳이 해외 연수를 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목포시의회가 기존에 있던 해외 연수 규칙을 보다 강화한 관련 조례를 마련했습니다. 셀프 심사 소지를 없애기 위해 해외 연수 심사위원회 민간위원 비율을 삼분의 이 이상이 되도록 했습니다. 또 출장 계획서 제출 시한을 사십오 일 전으로 하고 그동안 없었던 사후 심사를 의무화했습니다. 특히 부적절한 해외여행 시 지출된 경비를 환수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했습니다.
이번 조례의 특징은 셀프 심사를 배제했다는 것과 또 출장 계획서를 제출한 후에 어, 사후 어, 보고서를 제출한 후 심사를 의무화했다는 게 특징입니다.
정부 공고안보다 강화된 목포시의회 해외연수 관련 조례는 다음 달 중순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양훈입니다.
광양시가 기업 애로사항 해결을 위해 일 기업 일 공무원 담당제를 집중 추진합니다. 광양시는 지역 중소기업과 간부 공무원을 연결해 직접 기업을 찾아가 건의사항이나 애로사항을 수렴하고 기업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도록 지원하는 일 기업 일 공무원 담당제를 집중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올해 시는 관내 이백칠십오 개 업체를 대상으로 사 급 이상의 공무원이 산업단지 협의회를 지정하고 오에서 육 급 공무원은 한 개 기업을 전담하는 방식으로 개선해 추진합니다. 어린이집의 보육환경 개선을 위한 모니터링단이 본격적으로 활동합니다. 여수시는 학부모와 보육, 보건 전문가 여덟 명으로 모니터링단을 구성해 다음 달부터 관내 어린이집 백여 곳에 대한 점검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모니터링단은 안전과 위생 등 네 개 분야, 스무 개 지표를 점검하게 되며 여수시는 점검 결과를 활용해 개선 사업과 컨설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광양시가 다음 달부터 햇빛광양 시티투어를 실시합니다. 광양시는 다음 달부터 문화관광해설사와 함께 삼색삼미, 핫플레이스 관광지를 즐길 수 있는 햇빛광양 시티투어를 시작합니다. 계절별, 시간별 맞춤형 코스로 떠나는 햇빛광양 시티투어는 주말은 열 명 이상, 평일은 스무 명 이상 예약할 경우 운영됩니다. 광양시 백운산 자연휴양림에서 숲 유치원이 운영됩니다. 광양시 휴양림 사업소는 관내 칠십팔 개 어린이집 유치원과 숲 유치원 운영 협약을 맺고 올해 말까지 관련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백운산 자연휴양림에서 운영되는 숲 유치원 프로그램은 황토길과 생태숲, 영상체험관을 중심으로 지도사 여섯 명을 배치해 체험학습 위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